존경하는 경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호진 부시장입니다. 최근 설 연휴와 함께 전국적으로 코로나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세가 급격히 늘어나 전국 1일 확진자가 4만 명에 육박하고 있으며 우리 경북에서도 1,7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설 연휴 전후 관련해서 고향 방문객과 관광객까지 유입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많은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2월 3일 110명, 2월 4일 134명, 2월 5일 205명 최대 발생에 이어 오늘은 현재 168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확진자 더블링에 2, 3일밖에 소요되지 않는 등 가파른 상승세에 연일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심각한 방역 상황임에 따라 시민 여러분께 현재의 방역 상황과 우리 시의 조치 상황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2022년 새해 들어 우리 시의 종합적인 확진자 발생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월 1일부터 현재까지 1,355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여 경주시 누적 총 확진자 수는 3,130명이며 이 중 1,976명 완치, 1,115명의 확진자가 현재 재택치료 및 입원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참고로 백신 예방접종 현황을 말씀드리면 저희 경주시 인구 25만 1,627명 중 20만 8,958명이 2차 접종을 완료하였고 13만 7,653명이 3차 접종까지 완료하여 2차 접종률은 현재 83%, 3차 접종률은 54.7%입니다. 백신 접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아직까지 3차 접종을 완료하지 않은 시민 여러분께서는 시기와 조건에 따라 백신 접종을 최대한 서둘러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델타 변이보다 전파력이 2, 3배나 강한 오미크론이 우세종화됨에 따라 전국적으로 급격한 확산 추세에 직면하고 있으며 우리 시도 그러한 상황에 있음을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대상군이나 감염 취약 지역의 중심으로 감염병이 확산되고 있어 시민 여러분의 각별한 주의가 계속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시에서는 이러한 상황에 대응한 방역 조치를 적극 이행 중이며 상황 단계별 조치 계획을 행정인력, 추가 배치, 그리고 투입 계획 등 여러 사항을 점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너무 과도하게 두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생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코로나의 발생 상황과 저희 시의 대응 조치 내용에 계속 유의하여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한편 중앙정부 방역당국의 대응 지침에 따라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지난 2월 3일부터 코로나 방역 검사 체계가 전면 전환되었습니다. 그동안 선별진료소를 방문하는 시민은 모두 PCR 검사가 가능하였지만 이제 만 60세 이상 고령자나 밀접 접촉자, 의사 소견서를 가진 고위험군에 한해서 코로나 PCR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PCR 검사가 대상자가 아닐 시에는 신속 항원 검사를 우선 진행해서 양성이 나오는 경우에 PCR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1월 29일부터 이러한 신속 항원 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선별진료소인 시민운동장과 보건소에서 검사가 가능합니다. 또한 호흡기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동국대학교 경주병원과 한빛 아동병원에서도 검사가 가능하니 코로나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에 신속히 검사를 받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러한 검사체계 전환 내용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아직 모르시거나 기존 방역체계와 검사 절차의 변화 내용에 일부 혼선과 우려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점은 말씀드렸듯이 전국적인 확산 상황에서 중앙정부와 방역당국의 새로운 방역정책 기준과 절차에 따라 시행되는 점을 감안해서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이해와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다음은 특별 방역 상황으로 대중교통체계인 시내버스 코로나 발생 내용과 대응 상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민들의 손과 발이 되는 이러한 버스 운영체계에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한 상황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하며 전체적인 상황과 조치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2월 3일 대중교통버스 종사자 중에서 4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여 우리 시는 시민 대중교통의 중요성을 특별히 감안해서 상응한 신속 조치로 운전기사와 직원 등을 대상으로 선제적인 적극적인 PCR 검사를 전격적으로 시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대중교통버스 종사자 299명 중에 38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현재 자가격리와 치료 등 빠른 대응 조치를 취하였습니다. 대중교통인 버스 종사자 중심으로 확진자가 다수 발생함에 따라 버스 이용 시민들의 걱정이 많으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한 걱정과 우려를 감안해서 시에서는 말씀드렸듯이 특별 방역 조치 차원에서 조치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내버스의 정상적인 운영과 시민의 안전을 위한 방역 조치 양측면 모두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선 확진자 발생에 따른 시민 불편 최소화를 위해서 버스 회사와 긴밀히 협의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종사자의 어떤 운영과 예비 인력 45명을 투입해서 현재 모든 대중교통의 운영 체계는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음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또한 매일 2회 이상 버스 차량의 소독과 수시 환기, 그리고 필요한 기초 방역 수칙 준수는 물론 종사자에게는 개별 도시락을 제공하는 등 코로나 확산이 버스를 통해서 생기지 않도록 그 차단을 위해 엄격히 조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혹시 확진자가 더 생길 경우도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방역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시내버스 운영 추가 인력 확보, 그리고 시민 불편이나 시민 확산 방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시내버스 이용 시에 마스크 착용과 대화 금지, 그리고 좌석 띄어앉기 등 방역 수칙을 특별히 유의해서 지켜주실 것을 이 상황에 특별히 요청을 드립니다. 이와 함께 코로나 확산 상황 단계별로 대응 체계를 다시 한번 점검 준비하고 요양시설이나 식품 접객업소, 체육시설업이나 학원 등 코로나 확산 취약시설에 대해 지도 점검을 더욱 강화해서 방역에 더 철저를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지난 2년 동안 코로나 상황에 여러 위기가 있었습니다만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조치로 저희 경주시는 어느 지역보다 슬기롭고 모범적으로 대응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행히도 정부의 판단이나 방역대책 방향을 보면 이러한 전국적인 오미크론 확산 상황임에도 치명률이 낮고 새로운 방역 지침의 효과성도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너무 두려워하거나 당황하지 마시고 코로나 발생 현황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과 시의 방역 조치 대응에 대해서 신뢰하고 적극 협조하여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시민 여러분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우리 시는 계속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